환희, 카메라 뒤에 숨겨둔 가족의 진실, 말하지 못한 아버지 이야기, 한 사람의 목소리가 시대를 정의할 수 있을까? 대한민국 가요계의 황금기를 함께한 듀오 플라이 투 더 스카이. 그 중에서도 환희는 폭발적인 고음과 흔들림 없는 무대 매너로 완성형 보컬리스트라는 수식어를 거머쥐었다. 그의 노래는 사랑을 말했고 이별을 노래했으며 때로는 절망 속 희망을 전했다. 수많은 관객은 그의 목소리에서 위로를 받았고 그의 무대 위 존재감을 당연하게 여겼다. 그러나 조명이 꺼진 무대 뒤편, 환희라는 이름 너머에는 세상에 들키지 않으려 애썼던 또 다른 자아가 숨어 있었다. 그의 진짜 이름은 황윤석. 우리가 알고 있는 찬란한 아티스트가 아닌 고요한 어둠 속에서 자신의 상처를 감춰야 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 화려함 뒤에 감춰진 침묵, 그리고 그가 끝내 말하지 못했던 가족의 진실. 왜 그는 가장 가까운 이들에 대해 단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침묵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 화려함의 그림자, 침묵의 무게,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조명 아래 환희는 언제나 완벽한 모습이었다. 노래 한 줄, 음 하나에도 혼신을 다했고 그의 목소리는 누군가에겐 위로였으며 누군가에겐 희망이었다. 그러나 정작 그 자신에게는 그 무대가 도망칠 수 없는 감정의 감옥이었는지도 모른다. 한때 대한민국 대표 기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소속 아티스트로 그는 플라이 투 더 스카이라는 이름으로 대중적 성공을 누렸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는 고민에 빠졌다. 정해진 노선, 기획된 이미지, 틀에 맞춘 음악, 그 안에서 환희라는 예명은 점차 자신의 본질과 멀어지고 있었다. 자유를 원했다. 자신다운 음악을 하고 싶었고 팀의 색을 지키고 싶었다. 그래서 그는 회사를 나왔다. 그리고 마주한 건 자유가 아닌 차가운 현실이었다. 소속사를 벗어난 순간 제안은 쏟아졌지만 믿을 수 있는 건 없었다. 거의 다 사기 같았어요. 계약서 하나 제대로 읽지 못했고 법률 자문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조차 없었다. 대중은 여전히 그를 성공한 스타로 기억했지만 그의 삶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 진짜 위기는 그때부터였다. 당연함이라는 이름의 무게. 항상 제가 계산했어요. 이 한마디에는 그의 인간관계 속에서 느꼈던 보이지 않는 의무감과 감정의 고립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친구들과의 자리에서 늘 계산을 도맡던 환희. 처음에는 호혜였고 또 당연하다고 여겼다. 자신도 그걸 당연히 받아들였다. 그러나 어느 순간 통장의 잔고가 빠르게 줄어드는 현실을 직면하면서 두려움이 찾아왔다. 친구들은 몰랐다. 환희가, 아니 황윤석이 얼마나 외롭게 버티고 있었는지. 그가 도움을 요청하지 못했던 건 자존심 때문만은 아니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설명하는 것조차 수치스럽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얻어먹는 건 너무 자존심 상했어요. 결국 그는 관계를 끊었다. 전화는 받지 않았고 집 밖을 나서지 않았다. 스스로의 감정을 들키지 않기 위해 세상과 단절했다. 그렇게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무너져 내렸다. 말하지 못한 가족, 말할 수 없던 아버지. 황윤석이라는 본명 뒤에 숨겨진 가장 깊은 상처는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존재, 가족으로부터 시작됐다. 그는 수많은 방송과 인터뷰에서 가족에 대한 언급을 피했다. 특히 아버지에 대해서는 극도로 말을 아꼈다. 그 침묵은 많은 추측을 낳았고 오해를 만들었다. 하지만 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며 털어놓은 이야기는 단순한 불화나 거리감으로 설명될 수 없는 내면의 깊은 고백이었다. 아버지는 늘 조용한 분이셨어요. 표현이 서툴렀고 일밖에 모르셨죠. 어린 시절의 환희는 말없이 흘러가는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점점 외로워졌다. 음악을 시작했을 때 그는 매일같이 자신을 갈아넣듯 연습했고 간절한 마음으로 데뷔를 준비했다. 하지만 아버지는 단 한 번도 괜찮니? 힘들지 않니? 라는 말을 해준 적이 없었다. 대신 반복된 말은 단 하나였다. 노래로는 먹고 살기 힘들다. 안정적인 직업을 가져야 한다. 그 말은 곧 부정처럼 들렸다. 아버지는 나를 믿지 않는구나. 환희는 마음을 닫았다. 감정을 들키지 않기 위해 무뚝뚝해졌고 침묵이 일상이 되었다. 말하지 않는 아들이 되었고 아버지는 말하지 못하는 아버지가 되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그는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다. 아버지의 침묵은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서툴렀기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어릴 땐 몰랐지만 어른이 된 후 알게 되었다. 자신 역시 어머니에게 말로 표현하기보다 뭘 해드릴까, 뭘 챙겨드릴까를 먼저 고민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말했다. 결국 나도 아버지를 닮아 있더라고요. 침묵의 끝, 이해의 시작. 그리고 어느 날 모든 것이 변한 순간이 찾아왔다. 아버지와 단둘이 밥을 먹던 날, 평생 감정을 말로 꺼내지 않던 아버지가 조용히 말했다. 힘들었지. 다 알고 있었다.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오랜 시간 가슴속에 쌓여있던 감정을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그렇게 멀리했던 분인데 알고 보니 늘 곁에 계셨더라고요. 그날 이후 황윤석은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 침묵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닌 이해의 문이 되었다. 이제 환희는 무대 위의 화려함에만 갇혀있지 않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지만 이제 그 울림은 단순한 고음이 아니라 인간 황윤석의 진짜 이야기에서 비롯된 울림이다. 침묵의 무게를 견디며 피워낸 용기, 그리고 말하지 못했던 가족에 대한 고백, 그것이 그를 다시 살아 숨쉬게 만든 진짜 음악이었는지도 모른다. 시간 속에서 피어난 깨달음. 시간은 때론 모든 것을 잊게 만들지만 때론 오히려 보지 못했던 진실을 보게 만든다. 황윤석에게 시간은 상처를 지우기보다는 그것을 되새김질하게 만드는 도구였고 동시에 이해로 가는 문을 여는 열쇠였다. 오랜 시간 동안 그는 아버지를 원망했다. 사랑을 갈구했던 어린 아들은 언제나 아버지의 무관심한 표정 앞에서 혼자였다. 묻고 싶었다. 왜 한 번도 안아준 적 없어요? 왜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감정은 말로 꺼내지 못한 채 가슴 깊은 곳에 묻혔고 그 침묵은 고통으로 곪아갔다. 그런데 어느 날 그는 깨닫기 시작했다. 자신이 어머니를 대할 때 사랑한다는 말보다 무엇을 해줄까를 먼저 떠올린다는 사실을. 표현은 없지만 마음은 있었다. 그것이 바로 자신에게 사랑을 알려준 방식이었다는 걸 어른이 되어서야 비로소 알게 됐다.
그제야 그는 어릴 적 아버지의 무뚝뚝함이 사랑의 부재가 아니라 사랑의 서툰 표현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된다. 이 깨달음은 그에게 묵직한 후회로 다가왔다. 어린 시절 단단하게만 보였던 아버지도 결국은 서툰 인간이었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감정보다는 책임으로 자신을 사랑해왔다는 사실을 이제야 이해하게 된 것이다. 힘들었지? 그날 모든 것이 무너졌다. 그리고 마침내 오랜 침묵 끝에 두 사람 사이에 대화가 생겼다. 특별하지 않은 날이었다. 그냥 함께 앉아 밥을 먹던 평범한 저녁. 늘 그랬듯 아버지는 말이 없었고 아들도 조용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힘들었지? 다 알고 있었다. 짧은 문장이었다. 그러나 그 말은 어린 시절부터 가슴속 깊이 눌러 담아왔던 감정의 둑을 한순간에 무너뜨렸다. 환희는, 황윤석은 그 순간 무너졌다. 그토록 멀리하려 했던 사람, 감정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거리를 두려 했던 존재가 알고 보니 늘 곁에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사실. 그 진실 앞에서 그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다. 세상에 가장 보여주고 싶지 않았던 자신의 약한 모습이, 가장 숨기고 싶었던 그 감정이 처음으로 아버지 앞에서 터져나왔다. 그날 이후 그는 다시 세상과 연결되기 시작했다. 마음을 닫고 모든 관계를 끊었던 시간이 무의미하지 않았던 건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진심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기 때문이다. 조용했던 관계는 비로소 이해라는 이름의 대화로 변해갔다. 카메라 앞에 환희, 카메라 뒤에 황윤석. 감정이 터져나온 건 무대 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누구보다 감정을 절제하던 환희가 음악방송에서 남자답게 로 일 위를 수상하던 날, 공식 석상에서 처음으로 울었다. 이는 단순한 기쁨의 눈물이 아니었다. 세상이 알지 못했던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다시 노래하게 된 그 감정이 폭발한 순간이었다. 그 눈물은 대중의 기억 속에 오래 남았다. 팬들은 그제야 알았다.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혼자서 얼마나 버티고 있었는지. 그 사람, 진짜 많이 힘들었구나. 대중이 아닌 사람 황윤석의 진짜 이야기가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는 더 이상 환희라는 가면 뒤에 숨어 있지 않다. 이름을 되찾는 그에게 남은 건 찬란한 성공보다도 스스로와 화해할 수 있는 용기였다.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성공보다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그는 말보다 행동을, 음악보다 관계를 더 깊이 생각한다. 그리고 과거에 이해하지 못했던 침묵이 결국 사랑의 또 다른 언어였다는 것을 안다. 그는 그 모든 시간을 통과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 무대 위의 환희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이제 그를 움직이는 힘은 조명이 아니라 사람이다. 그가 다시 노래하는 이유는 명예나 성취가 아니다. 이제 그는 사람을, 진심을, 그리고 가족을 노래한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